그런 거 딴 놈들 앞에서도 함부로 막 하고 그래?
아, 닦을게요.
싫어. 내가 닦을 거야.
그 장면을 찍기 전에 원래는 그런 장면이 있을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예.
그런데 며칠 후에 제가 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매니저 오빠가 너 키스신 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혹시 내가 아영이는 항상 그 현빈 씨가 날 좋아한다고 착각을 하는 애거든요.
예.
그래서 헉, 내가 현빈 키스신까지 세상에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랑? 나 키스신 왜? 그랬더니 거품 키스야. 그래서 헉! 누구랑? 그랬더니 김비서랑. 그러는 거예요.
아니, 김효수님도
아,
아,
굉장히 멋있죠.
지금 뭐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막 웃었어요. 막 깔깔깔깔 웃고 있는데 갑자기 문자가 와요. 그래서 막 웃다 딱 봤는데 김비서관님이 키역을 6개 크크크크크 이렇게 키역 6개를 보내신 거예요. 그 순간.
예.
그래서 어떻게 알았지? 제가 축하해요. 답장을 보냈어요.
아, 축하해요.
그랬더니 나랑 키스하게 돼서.
나와 키스할 수 있어서 축하해요. 예, 예.
<laughs> 그랬더니 너 내가 왜 웃는지 알아? 이렇게 왔길래 제가 거품 키스 크크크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오빠가 또 크크크크크 이렇게 온 거예요. 좋은가 봐요.
예.
<laughs>
엔지는 많이 안 났고요.
28번 했는데
28번 하셨다고요?
네, 28번을 했는데
아.
입술에서 거품 났겠네요, 진짜. 입에서 거품 나요. 입에서 거품.
저는 진짜 굴욕을 한번 당한 적이 있어요. 예전에 이서진 오빠랑 드라마를 함께 찍었었는데 항상 밤샘 촬영으로 끼니가 이렇게 불규칙하니까 저녁을 못 먹고 야식으로 양념통닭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양념통닭을 정말 맛있게 먹고 딱 이제 포옹신을 찍으러 갔는데 갑자기 감독님께서 포옹신보다는 키스신이 더 느낌이 와닿을 것 같다고 갑자기 키스신으로 바꾸신 거예요.
예.
근데 서진 오빠는 그때 야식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둘이 키스신을 이제 갑자기 하게 됐는데 카메라 아직 돌고 있는데 오빠가 딱 뛰자마자 아, 너 하얀 무까지 먹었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한순간에 되게 매너 없는 배우가 돼버린 거예요.
아. 네, 다음 분은요, 가요계 리본 바람을 몰고 왔던 청순가련 미녀 가수십니다.
네.
수지, 수지, 강수지! 원조 책받침녀라고 적으셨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예.
요즘은 책받침이 없잖아요.
없습니다.
없어요.
거의 안 쓰죠.
예.
예, 책받침을.
제가 데뷔했을 때 이제 보라피디 한 게 90년 3월에 제가 데뷔했거든요.
네.
그때는 브로마이드랑 책받침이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맞아요.
앞에 강수지, 뭐 뒤에 그때는 이병헌 씨가 이제 또 데뷔를 하셔가지고.
이게 앞에 실리면 더 좋은 건가요?
아니, 이렇게 돌리면 또 앞이고 절로 돌리면 또
앞뒤가 똑같은 거예요. 양면인 거예요, 양면.
아, 그래요?
예.
앞이니까.
아,
<laughs> 네.
자체를 모르니까.
아, 그렇구나. 이승기 씨가 그걸 진짜 모르시나 봐요.
책받침.
예.
이승기 씨가 또 책받침 못 보셨다고 하니까 저 그 어렸을 때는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전 몇 개 구입을 했었는데 아, 그 중에 몇 개만 좀 가져왔어요.
예.
진짜요?
예, 여기 강수지 씨 책받침이에요.
우와.
아, 요런 거 있고요. 또, 아, 예. 아, 굉장히 아름다우시죠?
이야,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예.
예.
너무 촌스럽다.
그리고 또, 아, 또 머리가 짧은 것도 계시고, 이거 빨리 넘길게요. 예, 요렇게. 마지막 사진이 가장 제가 아끼던 책받침인데, 정말 아름답게 나오셨어요.
예.
예.
우와.
강수지 씨, 저 책받침을 위해서만 따로 촬영을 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면 뭐 캡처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그때 했을까요?
예.
따로 촬영을 했어요. 옷까지 준비해가지고.
책받침 촬영.
예.
책받침만을 위해서
예, 브로마이드랑 책받침용을 해서 하루에 몇 시간을 한 번에 되게 많이 찍었어요.
야.
포즈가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이제 제일 많이 했던 포즈는요. 일단 다 상반신이 많잖아요.
그렇죠.
얼굴을 크게 찍어야 되니까.
책받침 사이즈 나야 되니까.
그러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 무슨 벚꽃나무 있는 그런 밑에서 머리를 이렇게 한번 딱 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막 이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렇게 한다든지, 예, 쓰다듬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팔을 두 개를 움직여서 이렇게 자기를
예, 뭔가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어 예. 예.
맞아. 그런
감싼다든지.
아, 많이 보던 포즈 같네요,
포즈가 있어요.
예.
진짜.
그래서 저는 요즘도 방송에 나가면 약간 고개가 이렇게 좀 되긴 해요.
맞아요.
<laughs> 예.
살짝.
저 유인나 씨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유인나 씨. 유인나 씨, 자, 지금 책받침 이제 그 저희들이 그 브로마이드 찍어야 되니까요. 포즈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